휴가 갔다가 너무 너무 이거 잘 돼 있어가지고, 예? 황제의 삶, 예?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황제 여행을 하고 와가지고 하마터면 여러분들 눌러 살 뻔했습니다. 예. 남자 스트리머로는 최초로 형님에게 또 이쁨을 받아가지고 한번 놀러 갔다가, 예, 거기에서 이제 흔히 얘기하는 우리가 여러분들 원정러시라고 하죠. 진짜 실제로 해외까지 가가지고 원정러시 하고 왔습니다. 결과물로는 뭐가 있냐? 방금 전에 방송 오픈 전에 보여드렸던 환상의 오만의 탑, 네? 환상의 오만의 탑 지배부적을 뽑았고요. 예, 방송 키기 전에 형님이 또 이번에 지배룸 뽑기가 나와가지고 요거 3개를 뽑았대요. 3개를 뽑았는데 러쉬를 해봤는데 지금 1밖에 안 떴다 그래서 어쨌든 지배룬도 뽑아놨고, 이 환상의 지배부적이라는 조각이라는, 예, 지배부적 조각이라는 게 나와가지고, 예, 요거를 도전을 하셔가지고 원정러시 가가지고 옆에서 현장에서 직접 봤습니다. 그거 녹화된 영상이랑 있는데 그거를 찾기는 좀 빡세니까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만들었고요. 서버에서 6번째로 나온 환상의 지배부적, 예, 환상의 지배부적, 이 환상의 오만의 탑 지배부적, 요거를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요 밑에 에보르타인의 절망이라는 옵션이 붙어요. 이거를 보유하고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지배의 탑과 오만의 탑에서 근거리 원거리 데미지가 5개, 근거리 원거리 마법 명중이 5개, 스펠 파워 5개, 리덕무시 5개, reduction 3개, 이게 포인트입니다. 공격 속도가 15%가 붙어요. 오만의 탑과 지배의 탑에서는 공격 속도가 15% 붙고 뭐 이동 속도라든지 요런 게 되고요. 가장 큰 환상의 탑 부적을 뽑은 이유는 요거죠. 주변 투망 상태의 대상을 감지하고 도플갱어를 아이디를 볼 수 있게 만든다. 요게 이제 야이악셀을 꼈을 때에는 전체 필드에서 다 볼 수 있는데 한정적이긴 하지만은 유일하게 이런 투망들을 볼 수 있는 요거를 결국에는 뽑아내셨고요. 만만이 오늘 생일이다 가오야. 지금에서 얘기하지만 만만이 개새끼 크루에 있었을 때 만만이 생일마다 꿀 보내고 응원하고 후원 보내고, 씹새끼 내 방송에 와가지고 10원 한 푼 안 쏘고. 아니야, 그래도 만만이는 저에게 귀인입니다. 네? 사실상 만만이가 있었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자리까지 올라온 거고, 항상 그 고마움은 항상 느끼고 있는데, 느끼고 있어요. 씨발 결혼식 날에 생각해보니까 더 열받네. 어? 크루원이 결혼을 하는데 백화점 상품권으로 어? 축의금 넣는 새끼가 어딨어.
이 개새끼 진짜. 어? 백화점 상품권으로 축의금 넣고 씨발 내 축의금 갖다가 룰렛 돌려가지고 어? 축의금을 지가 받고 말이야. 생각할수록 개빡치네요. 하지만 저에게는 귀인입니다. 진짜 학고 막 1, 200다리 방송하고 있을 때 만만이라는 대형 스트리머가 저라는 사람을 불러줬고 거기에서 합류해가지고 또 여러가지 스트리머들 만나면서 욕바지 하면서 방송에서 이제 크게 성장을 했고요. 생각할수록 열받네 개새끼가. 동갑내기 친구인데 전자레인지에 오징어 구워달라 그래가지고 오징어 구워왔는데 전자레인지 코드를 내가 니네 집 구조를 어떻게 알아? 어? 전자레인지 구조를 몰라가지고 코드를 못 꼽아가지고 그거 돌려온 척 따뜻한 척 연기 한번 했다고 그걸 가지고 시청자들 3,000명 있는 데서 쿠사리를 줘? 개새끼가. 넌 씨발 나중에 아무튼 필드에서 봐 너는. 어? 너는 진짜 필드에서 보자 이 새끼야. 그래도 저에게는 굉장히 고마운 동료이자 친구입니다. 네? 진짜 어둠 속에서 한 달에 80만원, 70만원 벌면서 힘든 생활 이어가고 있을 때 진짜 이제 만만이가 나라는 BJ를 발굴시켜줬고 그래서 항상 고마워하고 있죠. 형님 뮨 받고 왔는데도 나 못 이겨. 빨리 친구 불러. 방송 보고 있잖아. 귤귤이 형 왔네. 에? 그래요. 이렇게 오라고. 못 이겨 나. 내가 이겨. 암튼 뭐 좋은 동료입니다. 잘 지내고 있고요. 아 사실상 맞아. 생각해보니까 씨발 그 새끼는 나 안 낄라 그랬어. 어? 생각해보니까 막피잡이 컨텐츠 내 건데 어? 내 밥그릇 뺏으려고 지가 시청자 동원해가지고 막피 잡는다 그랬는데 그냥 막피 잡는 컨텐츠 가오나시티라는 사람이 하고 있다. 사실상 창현이가 나를 귀환해준 거야. 창현이가 내 방송 와가지고 별풍선 100개 쏘면서 가오 형님 저 창현인데 만만이 형이랑 같이 해가지고 막피 잡는 컨텐츠 형님이 찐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왔습니다. 사실상 씨발 창현이가 나를 살려준 거지 만만이 개새끼 해준 거 하나도 없고 어? 4년 동안 자기 피만 빨았다 그러는데 씨, 나도 할 만큼 했는데 부르면 가고 오라면 하고 우리 집 와가지고 원정러시 하는데 지커 캐릭터 원정러시 하는데 내 돈 500만원 써가지고 그날 반지랑 이혼할 뻔하고 개새끼가 지 돈 많으면서. 하지만 이제 만만이를 통해서 최초의 프로모션을 받게 되고, 네? 최초의 프로모션을 받게 되고 뭐 물론 뭐 학고니까 그렇게 많은 금액은 못 받긴 했지만은 어쨌든 뭐 그 이후로도 지금 드래곤 라자라든지 여러가지 프로모션을 받으면서 내가 먹고 살 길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저에게는 귀인이다. 저에게는 뭐 귀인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할게요. 아, 씹새끼가 다른 애들 나랑 구독자랑 비슷한 프로모션 BJ들 씨발 몸값 존나 센데 나는 왜 이렇게 작게 부른 거야? 어? 내가 부끄러웠어? 당당하게 게임사 사장님한테 얘기해가지고 씨발 내가 데리고 있는 앤데 요즘 폼도 많이 올라오고 방송 키면 1000달이 2000달이 찍는다. 최소한 씨발 메이저 BJ는 아니라도 어? 어느 정도 구독자 같이 나오는 급하고는 내가 개철이 형님보다 못 받은 건 너무하잖아 이 새끼야. 어? 개철이 형님 유튜브 구독자 1만 명도 안 될 때 나 3만 명 찍고 있었는데 어? 그거는 좀 어느 정도 맞춰줘야지. 하지만 사실은 뭐 프로모션도 못 받았죠. 만만이가 얘기를 안 했으면은 게임사들이 나라는 스트리머들을 몰랐을 것이고, 그렇다면은 뭐 프로모션비가 작든 많든 뭐 프로모션 자체를 못 받았으니까 사실상 물에서 꺼내줬는데 보따리 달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니까 이건 내가 쓰레기인 거죠. 뭐야 이거, 혈맹이 다 왔어. 어? 뭐야 여기. 어? 뭐 용놀이 하나요? 레이드 왔나 형님들? 에? 뭐 레이드 왔어? 뭐 하는데? 뭐야 이거. 뭐 뮨만 받았으면은 다 죽였겠는데? 뭐야 이거. 에? 운 좋았습니다 형님들. 지금 뮨도 안 받고 이 정도만 놀았는데 뮨 한번 주실 분 있나요? 뮨 받으면 가가지고 다 죽여버리겠는데? 내일 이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나가시는 길 추천과 즐겨찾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여러분들 내일 업로드되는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편한 밤들 되시고 내일 뵙시다. 들어가세요.
떠밀리듯 흘러.